또다시 감정을 이겨내지 못하고 이제야말로 서로의 감정을 이겨내고 욕심을 버리면 설령 통일을 한다 해도 또 다른 돈과 권력이 삶의 목표가 아니라 우리 마음 한 뜻이 되는 하늘의 섭리에서 벗어나지 않고 사람된 도리에서 어긋나지 않고 사물의 이치를 그르치지 않는 진정한 통일을 바로 우리 분단의 비극의 상처가 서려있는 임진 북녘을 향한 시간이 없습니다. 나라가 망하기 전에.